파워축구! 구독으로 가장 빠르게 파워축구를 만나보세요. 다음 라운드 경기 찍어주시면 그 경기 분석합니다. 파워축구! 예, 서울 이랜드입니다. 모처럼 오랜만에 승리를 거뒀습니다. 대전 원정에서 2대0으로 승리를 거두면서 무득점 기록도 깨고 아주 의미 있는 승리였습니다. 김천 같은 경우는 안양과 승격을 다툴 걸로 예상되는 진짜 빅매치였는데 4대2로 졌습니다. 조금 충격적인 결과라고 할 수 있네요. 네, 서울 이랜드는 11경기 만에 승리를 거두면서 2경기 무패로 전환을 했고요. 지금 팀 분위기가 어수선한 가운데 선수들이 결속을 하고 있는 점은 좋아요. 김천 같은 경우는 반대로 11경기 만에 패배입니다. 그렇지만 원정 5경기 무패를 이어가는 점은 반등을 기대케 하죠. 네, 서울 이랜드 같은 경우는 지난 경기에서 무득점 기록을 깨서 연속 득점 1로 다시 카운팅이 됐고 무실점을 했습니다. 클린시트 11번, 무득점 10번입니다. 과연 팀을 상승세를 탈 수 있을지 좀 기대를 모으고, 김천 같은 경우는 8경기 연속 득점 좋아요. 진짜 뭐 화력이 살아나고 있고 무득점 경기는 단 4경기에 그쳤습니다. 연속 실점이 3경기 이어지는 것은 조금 불안 요소라고 할 수 있죠. 최근 맞대결 전적은 17라운드에서 김천이 홈에서 서울 이랜드를 2대0으로 격파했습니다. 강지훈, 박동진 선수의 연속골 그리고 무실점 완승을 거뒀고 이 경기에서는 쐐기골을 박아넣은 박동진 선수가 man of the match를 차지했습니다. 리그 순위 변동을 보시면 서울 이랜드는 쭉 8위에요. 이제 뭐 시즌 1위는 진짜 온데간데 없고, 하지만 이제 차근차근 시작하는 겁니다. 이번에 이기면 7위를 바라볼 수 있고, 김천 같은 경우는 지금 3파전이라고 할 수 있는 승격 싸움에서 지금 4위, 1위 갔다가 지금 3위입니다. 이기면 1위 가는 거예요. 네, 서울 이랜드 구단은 11경기 만에 승리를 달성, 고 김이호 코치에게 바치는 값진 승리였습니다. 664분 동안 무득점도 깬 점은 아주 서울 이랜드 이제 반등을 할 수 있는 기회 잡은 거고, 김천상무 구단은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 12명의 신병이 입대했습니다. 16명이 제대했지만 뭐 박지수, 송지훈, 문지환, 고승범, 와, 이 선수들 나오면 김천 얼마나 더 세질지. 양팀 핫이슈 보시면 서울 이랜드가 김인성 선수, 울산의 김인성 선수 영입이 임박했다고 합니다. ACL 전부터 이제 뭐 이적을 하고 싶다고 밝혔는데 일단 ACL은 동행했고 이제 코호트 격리 중인데 이제 20일 격리 끝나면 서울 이랜드로 메디컬 테스트 하러 간다고 하고, 김천은 정원진 선수가 프로통산 100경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지난 안양전까지 99경기인데 이번 서울 이랜드전에 출전하면은 6년 만에 대기록을 달성하는 겁니다. 축하합니다. 최고의 플레이. 서울 이랜드는 23번의 라운드 베스트와 MVP 3회, 그 속에서 레안드로 선수가 라운드 베스트 5회를 차지하고 있는데, 레안드로 선수가 골은 아니지만 지난 경기에서 어시스트 잡아낸 점은 정말 좋은 활약 진짜 레안드로가 살아나야 돼요. 그리고 김천은 30번의 라운드 베스트, 한 번의 MVP, 그 속에서 정승현 선수가 5번의 라운드 베스트를 차지했습니다. 수비 주축이죠. 국가대표급 정승현 선수. 공격 포인트 top3를 보시면 레안드로 8개, 김정환 5개, 베네가스 5개입니다. 레안드로 지난 대전전에서 1도움 잡았고 베네가스 선수는 멀티골을 박아 넣으면서 세간의 우려를 종식시켰고, 김천은 오영규 선수가 9개, 이제 두 자릿수 공격 포인트를 목전에 두고 있고, 허용준 7개로 치고 왔습니다. 지금 상승세가 대단해요. 정재희 선수 6개입니다. 김천 진짜 공격력 막강하거든요. 조규성, 박동진이 안 나왔어요. 양팀 최다 출장자 탑10을 보시면 김경민 골키퍼, 김선민, 레안드로, 이인재, 이상민 선수 순으로 나왔습니다. 이상민은 지금 올대팀에 합류하기 때문에 이제 5위권 밖으로 밀려날 가능성이 높고, 김천은 정승현, 심상민, 우주성, 강지훈, 정원진 선수 순으로 나왔습니다. 정원진 선수는 아시다시피 이번 경기에서 대기록을 목전에 두고 있죠. 이재익 선수가 다시 은사의 품에 안기면서 서울 이랜드전에서 지난 경기 데뷔전을 치렀죠. 레프트백, 센터백, 포백과 쓰리백 오가면서 정정용 감독 축구의 높은 전술 이해도를 보이는 점이 이재익 선수의 장점입니다. 김용환 선수는 아주 좋은 하드웨어를 지닌 풀백인데 가끔 멘탈에서 조금 아쉬워요. 기복 심한 모습도 있었지만 지난 맞대결에선 풀타임을 뛰면서 승리를 차지하면서 라운드 베스트 한 자리까지 차지했죠. 좋은 기억이 있는 서울 이랜드전입니다. 레안드로 선수는 기복이 조금 있었죠. 조금 읽혔다 어쩌다 하지만 어쨌든 지난 대전전에서는 1도움을 박아놓고 이젠 골이 필요해 봅니다. 21경기 3골 5도움이면 작년만큼은 아니지만 좀 힘내줘야 되고, 허용준 선수는 미쳤어요. 최근 10경기 기준 공격 포인트 7개로 아주 좋은 모습 보이고 있고, 박동진, 조규성과 막강 활약 과시합니다. 여담으로 존경하는 선수는 전남유스 출신의 지동원인데 그 선배 다시 왔어요. 지난 서울 이랜드전 1도움도 있죠. 양팀 예상 포메이션은 4-3-3 대 4-3-3으로 나올 걸로 보입니다. 서울 이랜드는 줄곧 3-5-2, 3백을 기반으로 했는데 이재익 선수가 오면서 4백을 유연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3백으로도 나올 수 있지만 공격과 수비의 극대화를 위해 당분간은 4백으로 가지 않을까 싶고, 유키 선수가 자가격리가 끝나서 이 경기에서 데뷔전을 치를지도 기대를 모으고, 김천은 4-3-3으로 나올 겁니다. 공수 밸런스 완벽하고 나무랄 데 없죠. 통산 맞대결 전적은 2승 1무 3패로 서울 이랜드가 1전 뒤지고 한 골 더 넣은 점은 좋아요. 최근 6경기 2승 1무 3패고 올 시즌은 1승 1패로 나눠 가졌습니다. 대반격을 꾀하는 두 팀, 과연 이번 경기에서 누가 승리를 가져갈까요? 대반격! 감사합니다.
파워축구.